샬롬, 오늘도 새벽 예배 자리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찬송가 삼백이십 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이 시간 저와 여러분 함께 나눌 말씀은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또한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아멘.
이 시간 예수의 좋은 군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어, 사도 바울은 지금 로마 감옥에서 마지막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신의 마지막 때를 기다리면서 복음으로 낳은 사랑하는 아들 이 디모데에게 유언과도 같은 마지막 당부를 하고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일 장 십오 절 이하의 말씀처럼 믿는 자들 중에는 지금 고난과 환난을 견디지 못해서 믿음에서 떠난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바울이 옥에 갇힌 것이 부끄러워서 또 바울을 버리고 다른 복음을 따르거나 아니면 복음을 버린 자들도 있었습니다. 젊은 디모데가 목회하고 있던 에베소 역시 외부적인 핍박도 있었고 또 내부적으로는 거짓 교사들로 인해서 목회가 결코 쉽지 않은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바울은 디모데가, 이 젊은 목회자 디모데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억할 수 있도록, 또 맡겨주신 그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특별히 믿음의 선배로서 그리고 믿음의 아버지로서 디모데를 권면하고 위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가장 먼저 일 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지금 그리스도를 떠나고 또 바울을 버렸지만, 그래서 더욱 목회를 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그러한 상황이지만, 그럴수록 주님 주시는 그러한 은혜 안에서 더욱 마음을 굳건하게 하고 믿음을 지키라고, 또 생명의 복음을 충성된 자들에게 전하고 가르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억하도록, 또 맡겨주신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하라는 그러한 바울의 권면입니다. 어, 이러한 바울의 권면을 생각하면서 비록 디모데의 상황과 그리고 우리의 상황은 많이 다르긴 하지만 이 시대 역시 믿음을 지켜 나아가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시대인 것은 어, 똑같은 것 같습니다. 많은 이들이 믿음을 저버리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전혀 관심을 가지지 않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이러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바울은 동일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더욱 강하고 담대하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결코 부끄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더욱 담대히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라고 우리에게도 권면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디모데를 향해서 삼 절의 말씀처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지키는 것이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으로 다가올 때도 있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러한 은혜 안에서 이러한 고난조차도 넉넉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좋은 병사로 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한 총명을 주시고 또 고난을 이겨낼 힘을 주시기 때문에 또한 때때로 또 수시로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를 위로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고난조차도 믿음 안에서 넉넉히 이겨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 그렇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서 고난까지도 이겨내기 위해서 기억해야 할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 가장 먼저 바울은 어, 병사, 병사는 이 병사를 모집한 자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부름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일 문답에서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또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라 이야기하죠. 이처럼 우리 인생의 가장 최고의 목적은 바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것은 어떤 선한 일을 하는 것, 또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도 있겠지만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믿음을 굳건히 지켜나가는 것, 그리고 믿음 때문에 고난의 자리에서도 역시 하나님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도 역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음을 지키다가 고난의 자리에 서게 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러한 고난 중에도 믿음을 지켜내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이러한 고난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어, 두 번째로 우리가 병사로서 또 고난까지도 이겨내기 위해서는 오 절의 말씀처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할 때 곧 승리자의 관 메달을 얻게 됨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믿음을 잘 지키다가 언젠가 주님 부르시는 그날에 주님 앞에 서서 주님이 주시는 그 영광의 면류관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잘했다, 충성된 종아 부르며 우리를 위로해 주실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씌워주실 그 영광의 면류관을 얻기까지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법대로, 곧 말씀대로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특별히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믿음을 지키는 것, 그리고 고난 중에도 믿음을 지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우리를 위해서 영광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음을 기억할 때 우리는 이 땅에서도 고난 중에서도 또 더욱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서 고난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수고하는 농부를 기억하라고 바울은 말, 이야기합니다. 어, 열심히 수고한 농부는 자신이 거둔 그러한 곡식을 수확할 때 가장 그것을 먼저 맛보게 되죠. 어, 농부들이 열심히 수고해서 또 가장 좋은 열매를 어, 자신이 맛보게 되는 순간 그들의 수고는 어, 위로를 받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좋은 군사로서 믿음을 끝까지 지키며 또 복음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수고를 한다면, 또 고난 중에서도 복음을 붙들고 복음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한다면 우리는 그 열매로 인한 위로를 반드시 얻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 복음의 열매를 직접 맛보게 될 수도 있을 것이고, 혹여나 이 땅에서 복음의 열매를 맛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열심히 수고한 우리에게 하나님은 잘했다, 충성된 종아, 우리를 이렇게 부르시며 칭찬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위로를 기억할 때 우리는 고난 중에서도 더욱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예수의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좋은 병사로 부르셨습니다. 예수의 좋은 병사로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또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자입니다. 이제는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에도 마땅히 참여해야 하는 그러한 좋은 병사입니다. 이 땅에서 믿음을 지키며 또 그 고난을 감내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고난을 넉넉히 이겨내는 그러한 담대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주실 그 승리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을, 어, 면류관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 수고할 때 수고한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그 위로를 기억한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도 넉넉히 고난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해 보시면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미쁘신 하나님께서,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믿음 잘 지키다가, 고난의 자리에서도 믿음 잘 지키다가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함께 참여하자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믿음의 좋은 군사로 고난까지 참고 견디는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고 견디는 자, 끝까지 참고 견디는 우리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좋은 군사로서 넉넉히 이기며 나아가는, 고난까지도 믿음으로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어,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그러한 시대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고난으로 이렇게 다가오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고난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또한 우리에게 주실 영광의 면류관을 기억하면서, 또 수고한 자에게 주실 위로를 기억하면서 고난 속에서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가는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부르셨으니 우리가 이 고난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지혜와 명철 그리고 위로와 한량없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새 힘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